이번에 친한 여동생이 남자친구랑 싸웠다는데 그 남자친구가 싸우면 진짜 아무 말을 안 하는 스타일이래. 그래서 이제 여동생이 그래, 얼마나 생각하고 말하나 보자 하고 기다렸는데 무려 4시간 동안 앉아서 기다렸다고 하는데 엉덩이 아파서 이제 죽을 뻔했대. 왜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없. 자기는 진짜 바로바로 말하는 스타일이라 미칠 뻔했다는데 그 얘기를 듣고 사실 난 남자친구 쪽한테 공감을 해. 왜냐면 나도 싸울 때 몇 시간 동안 아무 말 안 하거든. 정말 생각만 계속해. 근데 사실 이게 더 낫지 않아? 싸우자마자 그 족쇄 풀린 금쪽이 마냥 개난리 피우는 것보다. 그래서 이제 그 남자친구 입장으로서 그때 과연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정확히 말해줄. 자, 이제 싸움이 들어왔다. 어? 왜 화났지? 이래서 화났나? 나도 화났지만 참았는데 얘는 왜 안 참지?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인가? 나도 한마디 해야 하나? 뭐라 말하지? 이렇게 말하면 기분 많이 상하겠지? 그렇다고 나한테 저렇게 말을 해? 얘가 날 좋아하는 게 맞나? 잠깐, 나도 얘를 좋아하는데 이런 걸 이해 못해주면 안 좋아하는 것처럼 되나? 내가 전에도 이런 문제로 한번 눈치 줬던 것 같은데 얘는 원래 이런 애인가? 내가 이해해야 하나? 이게 이해 가능한 부분인가? 내가 지금 화났기 때문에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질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좀 더 생각을 해봐야겠다. 아까 그런 부분은 내 잘못이 맞지만 얘 잘못도 있고 내가 지금 서운한 걸 말해봤자 말싸움을 못 이길 게 뻔하니까 정리를 해서 말해야 할 것 같은데 되게 서운하네? 어떻게 그냥 친구도 아니고 남자친구한테 저렇게 화를 낼 수가 있지? 여기서 내가 화내면 헤어지자는 건가? 자, 그럼 이제 생각해보자고. 혼나기도 싫고 싸우기도 싫지만 해야 할 말은 해야 하고 여기서 사과를 하고 나도 뭔가 서운한 걸 말해서 잘 풀어야 하는데 자꾸 이런 식이면 헤어져야 하는 건가? 뭐지? 집 가서 생각해온다 할까? 아니야, 지금 데이트 중인데 그럴 순 없어. 얼마 만에 데이트인데? 라고 계속 무한 생각하는 거니까 싸움 걸지 말던가 더 생각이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봐.